오늘도 빈집 보러 갑니다. 아이고, 야, 이거 빈집 보러 가는 거 힘드네. 강 건너 물 건너 가고 있습니다. 야, 어, 지금 저기 빨간 집 저거 보러 왔는데요. 야, 이 산에서 물이 이렇게 좋은 게 내려오네. 어. 야, 물 봐라.
야, 여기는 올라오는데 길도 없습니다. 사람이 살지 않아 갖고 다니는 길도 다 없어졌어요. 손을 엄청나게 봐야 되겠는데요. 야, 안에는 다 무너졌네. 아, 이거 뭐, 야, 이건 뭐, 이건 견적이 안 나온다. 견적이 안 나옵니다. 아, 근데 여기가 터가 좋네요. 저기 큰 길도 보이고, 여기서 저도 차 타고 지나가다가 뭔 집이 보여갖고 그냥 올라와 봤는데, 아, 여기는 집은 새로 지어야 되고, <laughs> 여기는 이게 물입니다, 물. 야, 이, 여 위로 뭐 사람들 아무도 안 삽니다, 여기는. 그냥 이 집밖에 없는데 이 물 보세요. 야, 거의 뭐 사람의 손때가 안 타는 것 같죠? 저 이끼 보세요. 이끼가 그냥, 그냥 그대로야. 여기는 가재가 있겠어요? 이 정도면은. 이 정도면 여기 가재가 나와. 야, 이거 보세요. 이거 무슨 설악산에 들어온 것 같아. 계곡. <laughs> 물 보세요, 물. 이야, 오늘 희한한 데 만났다. 야, 여긴 내가 들어와 살아야 되겠는데? 오, very very good. Very very good. 야, 이거 물 보세요, 물. 오, 와, 진짜 좋네, 진짜 좋아. 저도 이거 우연히 지나가다가 왔는데 이럴 수가. 아, 여기는 다 포기하고 이 물 하나만 보고 여기서 살면 될 것 같아요. 집은 뭐 겉은 멀쩡한 것 같, 지붕은 멀쩡한데 안에는 다 내려앉고, 아, 이건 집은 답이 안 나오고요. 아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집 옆으로 조그만 계곡이 흐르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이건 이 산에서 내려오는, 여기는 아무도 안 살기 때문에 저거 그냥 물 마셔도 됩니다. 저거. 오늘 방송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샴발라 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